오늘의 이야기, 오늘의 이야기는 마라도나처럼 되지 맙시다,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. 이거 뭐 뚱딴지 같은 소리 하냐 이러는데, 축구 황제, 뭐 축구 황제의 버금가죠. 브라질의 펠, 펠루, 펠로, 브라질의 펠로 축구 선수가 있고, 펠레, 펠레 축구 선수가 있고, 아르헨티나에는 누가 있죠? 마라도나가 있죠. 월드컵 우승 이끌고 뭐 완전 전설을 써내려갔죠. 써내려갔는데 오늘 유튜브를 봤어요. 오늘 유튜브 보니까 마라도나의 말년에 영상이 나오던데, 아, 얼마나 폭식을 하고 과식을 하는지 뭐 뱃살이 똥, 똥, 똥배가 엄청나게 뱃살이 나왔더라고요. 아, 그거 보고 충격을 먹었습니다. 충격을. 아, 얼마나 폭식을 하고 과식을 하길래 똥배가 저리 나오느냐, 저래가 제대로 걷긴 하겠나 싶을 정도로 공을 한 세 번 차니까 지쳐가지고 더 이상 발로 공을 차지를 못하더라고. 지쳐가지고. 아, 뱃살 둘, 똥배 둘레가 장난 아닙니다. 엄청 똥배 둘레가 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얼마 못 살고 죽었죠. 아마도 이거 거대한 똥배살에 영향을 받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저도 뭐 요즘 식, 식탐이 늘어가지고 많이 막 후루짭짭 먹, 처먹다 보니까 살이 쪘어요. 아, 마라도나 그 죽기 전 그 마지막 활동하는 모습 유튜브 보니까, 아, 진짜 똥배 넣으면 안 된다. 성인병 걸려가지고 골로 갈 수가 있다, 그런 생각이 들, 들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똥배 관리 잘해야 되겠습니다. 아, 저도 걱정입니다. 벌써 한 이 킬로그램 쪘습니다. 이거 살을 빼야 되는데 큰일입니다. 다들 건강관리 잘하시고 돈은 많지만도 일찍 돌아가신 마라도나를 생각하며 열심히 다이어트 운동을 해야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.